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춘천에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춘천에서 2명, 홍천 1명 등 도내 코로나19 환자가 3명 추가됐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어제 오전 10시쯤 배뇨장애로 강원대 병원을 찾은 80대 남성이 오늘 새벽 확진 판정을 받았고 함께 동행한 환자의 아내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강원대병원은 응급실을 폐쇄하고 의료진과 직원 10여 명에 대한 진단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80대 부부는 경기도 가평군 거주민으로 춘천에서 검사를 받아 춘천 환자로 분류됐고 아직 감염 경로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또 오늘 홍천에서는 확진자의 접촉자로 자가 격리 중인 50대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감염병을 관리하는 지역별 질병대응센터가 강원도에만 없다는 춘천 MBC의 보도에 대해 질병관리본부가 강원 지역에 별도의 진단분석실 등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오늘 정례 브리핑에서 강원도와 수도권을 지리적 접근성 부분에서 같은 생활권으로 판단했다며 같은 권역으로 질병대응센터를 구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강원도의 지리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강원도에 별도의 진단분석실 등을 설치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춘천시 재난지원금 지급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춘천시가 지원금 부정 유통행위 방지를 위한 신고센터를 운영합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어제 오후 3시까지 재난지원금 지급률은 53%로 전체 인구 절반 이상이 지원금을 수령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이 진행되는 다음 주부터는 춘천사랑상품권과 선불카드 방식으로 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이에 따라 춘천시는 신고센터를 설치해 선불카드나 상품권이 현금으로 재판매되거나 가맹점에서 결제가 거부되는 행위 등에 대한 신고 접수를 받을 계획입니다. 춘천시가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1인당 마스크 30매씩을 보급합니다. 춘천시는 저소득층의 건강 유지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업비 3억 2,300만 원을 투입해 마스크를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대상자, 시설수급자 등 2만여 명으로 1인당 KF80 마스크 30매씩 각 주민센터를 통해 총 60만 매가 보급될 예정입니다. 강원도 내에서 배달 오토바이 사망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경찰의 단속이 강화됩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비대면 문화로 음식 등 배달 오토바이 운행이 급증했고 올해만 관련 사망 사고가 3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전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감소했지만 배달 오토바이 사망사고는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중앙선 침범과 신호 위반, 인도주행, 안전모 미착용 등 교통법규 위반 행위에 대해 집중 단속을 벌일 계획입니다. 강원대가 재학생의 지역 소속감 증대를 위해 지역사랑 장학금을 신설하고 주소지를 이전한 학생 300명에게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강원대는 자체 예산 1억 5천만 원을 투입해 춘천 캠퍼스 258명, 삼척 캠퍼스 42명에게 1인당 50만 원씩을 지급했습니다. 이번 장학금 지원 대상은 다른 시군구에서 1년 이상 거주한 학부 재학생 가운데 입학일부터 올해 1월 1일까지 춘천시나 삼척시로 주소지를 이전하고 1학기 동안 주소를 유지한 학생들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늘 홈페이지를 통해 2020년도 제2회 초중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검정고시에서는 초졸 응시자의 92%, 중졸 응시자의 83%, 고졸 응시자의 75%가 합격했습니다. 합격 증서는 오늘부터 17개 교육지원청에서 교부합니다. 강원도는 미취업 청년들의 고용 촉진을 위해 청년 구직활동 지원 사업의 참여자를 오는 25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모집 규모는 900명 정도이며 코로나19로 고용 상황이 악화되는 가운데 많은 청년들이 지원할 수 있도록 참여 조건을 완화하고 구비 서류를 간소화했습니다. 참여 신청은 강원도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만 34세 이하 미취업 청년으로 최종학교 졸업 또는 중퇴한 지 2년이 지나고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춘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